100일 프로젝트 시즌2 3 9회차 행복한 경영 이야기. 과거를 망각하는 게 지금 필요한 공부다. 과거의 노하우, 과거에 통했던 모든 정상과 표준, 기준들이 새로운 시대엔 모두 바뀔 수 있다. 그런데도 과거를 붙잡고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은 비정상이자 도태 영순이다. 과거를 망각하는 게 지금 필요한 새로운 공부다. 출처 김용석 소장 프로페셔널 스튜던트에서 저는 자신을 의식하고 늘 과거의 자신을 극복하기 위해 애씁니다. 달리기에서 이겨야 할 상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과거의 저 자신입니다. 다른 사람을 상대로 이기든 지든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저 자신이 설정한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는가 없는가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출처, 무라카미 하루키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에서 과거와의 단절이 더 나은 삶을 부른다. 대개 배움의 열쇠는 애쓰는 것이 아니라 멈추어 명료하게 생각하는 데 있다. 즉, 당신이 늘 하던 방식대로 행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 배움의 비결이라 할수 있다. 과거 방식대로 하면 늘 과거와 같다. 더 나은 삶을 위해서는 과거와의 단절이 필요하다. 출처, 시어도어 다이먼. 인도 속담에 참된 위대함은 다른 사람보다 앞서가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과거보다 한 걸음 앞서 나가는 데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남과의 경쟁은 자칫 파멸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신과의 경쟁은 지속적인 성장을 가져옵니다. 남이 아닌 어제의 나를 넘어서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피터 드러커 교수는 지금은 끊임없이 공부하는 사람이 아니면 교육받은 인간이라 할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지식이 쏟아지는 지금 상황에선 과거에 무엇을 얼마나 배웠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배우려고 하는 의지. 더 나아가서는 과거에 배운 지식을 버릴 줄 아는 용기가 미래의 핵심 경쟁력이 됩니다. 학습의 가장 큰 장애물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간 배운 수많은 지식은 오늘날 세상이 정말로 필요로 하는 지식과 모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제의 성공 방식이 내일의 실패 공식이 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학습 방법은 폐기학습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이 이미 쓸모 없어지거나 오히려 유해한 지식이 아닌지 늘 돌아보아야 합니다.